우리는 흔히 일에는 우선순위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먼저 해야 할 일이 있고 나중에 해도 되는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어, 그리고 어, 보통은 우선순위가 빠른 것, 우선순위가 높은 것이 보통 중요한 일이다. 어, 그렇게 우리가 말을 합니다. 어, 그런데 보통은 그렇지만 우선순위가 빠른 것이 꼭 더 중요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우선순위가 일의 중요성을 나타낼 때도 있지만 때로는 일의 시급성을 나타낼 때도 있다 하는 것이지요. 어, 더 중요한 일이라기보다는 이것이 지금 빨리 처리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먼저 하는 일이지, 예, 꼭 그게 더 중요한 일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예, 일의 중요성이 있고요. 일의 시급성이 좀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차이를 드러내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떤 일이 가장 시급한 일이었느냐 보니까요. 예, 자기 집을 짓고 자기 직업을 찾고 자기 양, 자기 자녀를 양육하는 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도 내 직장이 있어야 내 가족을 부양하고 내 집이 있어야 그래야 예루살렘 성벽 공사도 할 수 있고 내 가족이 우선이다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시급한 일은 자기 가정을 세우고 자기 가정을 지키는 일이라기보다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대 시대에는 성벽 없이 살아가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내 집을 멋지게 지어 놓으면 뭐래요? 아무리 좋은 직장 구해 놓으면 뭐합니까? 성벽이 없어서 외적이 침입하면 그 멋진 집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고요. 좋은 직장이 아무런 의미가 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어찌 보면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야말로 가장 시급한 일이라 할 것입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이걸 분별했어야 됐거든요. 그런데 분별하지 못하고 칠십이 년 동안 성벽 공사를 도전하지 못하고 지지, 지지부진하고 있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중요한 건 가족을 지키는 거지. 예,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틀린 말은 아니지만 예, 시급하게 처리해야 할 일은 예루살렘 성벽을 짓는 일이 아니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이제 총독으로 부임해 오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부임해 오자마자 가장 먼저 우선순위 빨리 한 것은 뭐냐 하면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느헤미야가 보기에 지금 무엇보다도 가장 빨리 처리해야 할 일은 성벽을 완공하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 외에 더 중요한 일들이 다 있을지라도 가정도 뭐 지키고 직장도 찾고 뭐 농사도 하고 다 중요하지요. 어쩌면 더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가장 빨리 처리해야 할 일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라. 그래서 느헤미야는요, 예루살렘에 부임하자마자 칠십이 년 동안 지지부진하던 성벽 재건 공사에 올인을 해가지고요, 불과 오십이 일 만에 공사를 끝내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느헤미야서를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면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 공사를 예루살렘에 오자마자 바로 시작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유, 더 중요한 일이 있는데 더 중요한 일 먼저 좀 하지 뭐. 이, 이, 이 유다 사람들의 마음도 좀 우리, 내가 좀 다독이고, 그리고 총독으로서 좀 어떤 일을 좀 먼저 해야 될 수 있을는지 세금 뭐 징수도 내가 좀 정확하게 해야 될 것 같고, 어, 대외적인 외교 문제도 좀 처리해야 할 일들이 있을 것 같고, 더 중요한 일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만일 느헤미야가 그래 중요한 일 먼저 좀 처리하고 그리고 느헤미야 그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 나중에 하자 했더라면 어쩌면 여러분 느헤미야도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를 마치지 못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게 느헤미야는 분별했던 것이지요. 시급한 일과 중요한 일은 다를 수 있다. 얼마든지 더 중요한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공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말이지요. 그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성벽 재건 공사를 끝내게 됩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실까요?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예, 이제 문짝, 성문까지 다른 거예요. 공사가 다 끝난 것입니다. 자, 이때 여러분 느헤미야를 비롯해서 예루살렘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무려 칠십이 년 동안 못하고 있었던 수건 사업을 예, 오십이 일 만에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재건 공사를 마쳤으니 기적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자, 그러면 보통 이렇게 큰 건축 사업이 끝나면 보통 뭐를 해요? 낙성식을 하잖아요. 이 지금 이때야말로 낙성식을 할 만한 때가 아닙니까? 칠십이 년 동안 못하던 일을 마쳤으니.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는 성문을 달고 성벽 재건 공사를 마친 후에 낙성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 하느냐? 재건된 예루살렘 성 안에 살아갈 사람들 재배치를 시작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살지 못하고 이 마을 저 마을에서 흩어져 살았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이제 재건된 예루살렘 성 안에 누가 살아야 되겠느냐? 인구 재배치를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사 절입니다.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그렇죠? 성벽 재건 공사만 겨우 마친 상태예요. 이때 다시 말하자면 사람이 아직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니었기에 느헤미야는 이제 예루, 완성된 예루살렘 성 안에 누가 어떤 사람들이 살아가야 하느냐의 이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어쩌면 이것이 정말 중요한 문제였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급한 일은 뭐예요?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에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이제 그 완성된 예루살렘 성 안에서 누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루어 가야 되겠느냐, 이게 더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거죠. 느헤미야는 이 사실을 하나님의 감동으로 깨닫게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오 절 말씀 오늘 읽었는데 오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실까요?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그렇죠. 하나님께서 감동하셨다는 거예요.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니 예루살렘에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인구 재배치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그게 더 중요한 일이더라는 거예요. 이 더 중요한 일을 남겨놓고 낙성식을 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벽 재건 공사 중요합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만사를 뒤로 제쳐놓고 먼저 해야 될 우선순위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시급하게 중요한 일이었지 가장 중요한 일은 따로 있었더라는 것이고요. 그게 뭐냐? 정말 중요한 일은 예루살렘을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어떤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고 여러분에게는 어떤 일이 가장 시급한 일입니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장 시급한 문제는 가정을 부양하는 일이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을 보면은요, 결코 가정을 등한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가정을 우리는 부양해야 됩니다. 가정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요. 우리는 가정을 믿음의 화목한 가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일구어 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사명이기도 해요. 가장 시급한 일입니다. 모든 일을 다 뒤로 밀어놓고 가정을 지켜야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정을 부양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일까?
여러분, 가정을 부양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겠습니까? 가장 시급한 일은 가정을 부양하는 일이 맞아요. 가정을 부양하기 위해서 직장도 알아보셔야 되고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문제는 가정을 부양하는 일을 일하기보다는요, 우리 가정을 믿음의 화목한 가정으로 세우는 일. 여러분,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먹고 사는 게 중요하지요. 많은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하지만 먹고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은 아니잖아요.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는 것이 중요하지, 이 일을 위해서 내가 일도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한 일이 되고요. 먹고 사는 것이 그래서 우선순위가 된다면, 여러분 그러더라고요. 먹고 살만해지면 믿음을 지키지 못하시더라고요. 먹고 살만해지면 꼭 믿음을 떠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왜요? 중요함과 시급함의 차이를 알지 못했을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우리 집을 장만하고 내 차를 구입했다고 예, 게을러지시면 안 되겠더라고요. 만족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화목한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 가기를 여러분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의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일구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중요한 일이 많이 있을지라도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일, 이 일만큼은 내가 양보할 수 없다 하는 가장 중요한 일, 화목한 믿음의 가정을 일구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충성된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귀히 사용하실 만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